폐색전증이라고 했지. 근본적인 치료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수술하면 나을 수도 있잖아.
넌 죽는 게 무섭니?
넌 네가 불행하니까 모든 사람들도 다 불행해졌으면 좋겠니?
아무리 노력해도 가질 수 없는 게 한 가지씩은 있는 건데. 이지은 너는 왜 다 가졌을까?
네 인생을 왜 남하고 비교해? 누구에게나 숨겨진 상처는 있는 거야. 하지만 그 상처를 계속 긁어대면서 더 크게 만드는 건 결국 자기 자신인 거고. 서은주, 네 상처 남한테 화내지 마. 누구도 쉬운 인생을 사는 사람은 없어. 어려움 속에서도 스스로를 지키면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들을 해야 되는 거고. 아무리 짓눌린 상황 속에서도 자기 마음 지켜내야 하는 거야.
잘난 척 그만해. 그깟 약 줬다고 주둥이 함부로 놀리면 당장 끝나버릴 수도 있으니까.
내가 왜 너한테 숨겨놓은 약을 가르쳐준 건지 아니? 사람은 누구나 자기 인생으로부터 도망칠 수 없는 거니까. 잘못한 일, 해선 안 되는 짓, 그에 따른 죄책감으로부터 결코 벗어날 수 없는 거니까. 넌 네가 이 미친 짓을 계속할 수 없다는 거 이미 잘 알고 있잖아.
입 닥쳐. 넌 그냥 굽신대면서 나한테 살려달라고 애원이나 해.
클라이언트한테 전화했어?
출근하자마자 바로 통화했지. 얼마짜리 계약인데.